학원 쌤들이 제일 대단한 걸 느꼈어요.
맞아.
<laughs>
자, 봐요. 자, 너네가 가지고 있는 이백오십 페이지 생태계와 개체군일 거고요. 이 부분은 통합과학에 그대로 반복되어 나와요. 그래서 생물 원에 있는 내용 중에 통합과학이랑 연결되는 그래서 내용이다. 그래서 이거 정확하게 잘 보셔야 되는데 내용 자체 어렵지 않고요. 이게 마지막 단원이야. 생물도 이것만 하면 이제 날릴 수 있어.
와.
알겠지? 자, 통합과학은요.
통합과학 근데 어렵나요?
너네가 물화생지 내용의 축약본이거든요. 그래서 너네들이 배운 것 중에서 유일하게 안 배운 게 디엔에이라서 저번에 그거 뽑아서 해드린 거예요. 그럼 다 배운 거예요.
음.
어, 물리도 그렇고 화학도 그렇고 생물도 그렇고 지구과학도 그래요.
그냥 받아쓰기만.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것만 잘 하시면 돼요. 자, 그 중에서 생물 마지막 부분 요거 통합과학이랑 그대로 연결되는 부분이라서 통합과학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이제 너네가 마지막 네 번째 단원에서 생태계라고 하는 거거든요.
커피 씨.
생물들이 살고 있는 공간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친구입니다.
생태계라고 해요. 그래서 생물들이 살고 있는 공간을 우리가 생태계라고 하는데 생태계를 크게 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생태계 안에 살고 있는 아이들 중에서 우리와 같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을 생물적 요소라고 해요. 생태계를 구성하는 우리는 생물적 요소에 속하는 거야. 그런가 하면 이 생물들이 살 수 있는 땅이나 공기 같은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니?
기권.
비생물적 요소라고 해요. 그래서 생태계는 생물적 요소와 비생물적 요소로 구성되어 있는데 꼬맹아, 이거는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거예요. 그래서 과고 면접 보는 친구들은요, 됐죠? 또는 상담 면접 보는 친구들은요, 중학교 일 학년 생물 시간에 배운 거거든요. 그때 했던 거예요. 머릿속에 제대로 넣으셔야 돼요. 알겠어? 자, 그래서 생태계는 생물적 요소와 비생물적 요소로 나눌 수가 있다. 그 중에서 생물적 요소라고 하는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 그 아이들의 역할, 그걸 우리가 지위라고 합니다. 역할에 따라서 생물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거 아세요? 그 중에서 뭐 있어요?
네. 포식자.
광합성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을 뭐라 그런다?
식물.
영양분을 만들어내니까 얘네들을 생산자라고 하는 거야.
생산자.
생산자. 알겠어? 그리고 얘네들이 만들어낸 영양분을 먹고 사는 아이들을 뭐라 그런다?
소비자.
소비자라고 하는데 문제는 이러한 생물들이 살다가 죽어. 그러면 그 죽으면 그 사체를 분해해서 다시 무기물로 분해해내는 애들을 뭐라 그러니?
분해자.
분해자 이렇게 표현하죠. 됐어. 그럼 너네가 알고 있어. 곰팡이, 이끼, 고사리, 버섯. 이거 식물이야, 동물이야?
좀, 아, 식물이죠, 그냥.
둘 다 아니야.
우리가 식물이라고 표현하잖아요. 버섯 같은 거, 그쵸? 네. 근데 걔가 생산자일까 아닐까?
아니지.
둘 다 아니네.
아니라고. 되겠어요? 생산자는 반드시 식물 중에서도 뭐 할 수 있어야 된다?
과학.
광합성을 해서 무기양분을 유기양분으로 합성할 수 있는 아이들만 생산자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곰팡이나 이끼나 버섯 같은 아이들은 광합성을 못하는 식물이에요. 얘네들은 뭐합니까? 동식물의 사체를 분해해서 다시 무기양분을 만들어주는 역할들을 한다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바로 뭐에 속한다? 분해자에 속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분해자는요, 유기양분으로 구성되어 있는 식물과 동물을 분해해서 다시 무기물로 분해하는 아이들을 분해자라고 한다. 이 분해자에 속하는 대표적인 것들이 세균, 곰팡이, 이끼 이런 애들. 알겠어? 그래서 얘네들의 지위는 분해자입니다. 알겠냐? 자, 그 다음에 생산자 있고 우리는 어디에 속하니? 소비자에 속하겠죠. 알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물들은 그 역할에 따라서 우리가 소비자, 분해자, 생산자로 나눌 수가 있다. 자, 그러면 비생물적 요소에는 뭐가 있는데? 라고 하면 생물들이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무생물적 조건 뭐 있습니까?
산소.
네, 공기 필요해요. 우리는 그냥 산소를 공기라고 하는 거예요. 공기 필요하고 땅이 필요하고 당연하겠죠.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합니까? 빛, 온도, 물 이런 것들 필요하죠. 이게 비생물적 요소야. 그러면 비생물적 요소가 생물한테 영향을 주겠죠? 당연히 줍니다. 됐죠? 비생물적 요소가 생물한테 영향을 주는 작용을 우리가 작용이라고 불러요. 됐어? 그럼 거꾸로 얘기해봐.
반작용.
생물이 비생물적 요소한테 영향을 주는 걸 우리가 뭐라 그러니? 반작용이라고 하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알겠어? 그러면 아, 물리에서 보는 작용 반작용과 생물에서 보는 작용 반작용 용어가 좀 다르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 우리는 첫 번째 뭐부터 보겠다? 작용부터 보겠다. 다시 말하면 비 어, 똑같은 거 맞죠?
물.
비생물적 요소가 생물적 요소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먼저 보겠다. 이 얘기예요. 되겠어? 그러면 그 비생물적 요소 중에서 생물한테 영향을 주는 대표적인 거에는 뭐가 있습니까? 라고 하면 대표적인 거에는 빛이라는 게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 빛이 생물들한테 영향을 줍니다. 그러면 이러한 빛이 생물한테 영향을 주는데 빛에도 영향을 주는 성분들이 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빛 그러면 빛의 세기 생각하겠죠. 자, 빛의 세기도 생물이 자라가는데 자라는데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요, 빛의 세기가 영향을 주는 거고요. 두 번째, 빛의 뭐요? 파장이 영향을 주는 거고요. 됐어? 그 다음에 하루 동안에 햇빛이 몇 시간 동안 비쳐? 라고 하는 일조 시간이 생물한테 영향을 줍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빛의 세기요. 기억해요? 자, 식물들은 햇빛을 받으면 뭐하니?
광합성.
그러니까요. 그 유기양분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햇빛을 이용해서 하거든요. 그 광합성을 하는 양이 바로 빛의 세기에 의해 결정돼요. 알겠어? 그러면서 우리 한 번만 짚고 갈까요? 너네들이 알고 있는 광합성은 뭐니?
외우란 얘기예요. 광합성 뭡니까?
그 이산화탄소랑 육 씨오투.
네, 바로 무기양분을 뭘로요? 유기양분으로 빛을 이용해서 어디에서? 엽록체에서 합성하는 과정을 우리가 광합성이라고 해요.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무기양분을 유기양분으로 합성하는 과정을 광합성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 그 광합성이 일어나는 장소가 어디라고?
영양제.
엽록체라고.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무기양분이 뭐니?
이산화탄소랑
이거 이제 쓸 수 있어야 돼. 너네 고등학생이거든. 됐죠? 그래서 이산화탄소와 뭐를 이용해서?
물.
물을 이용해서 뭐 만드는 거니? 여기서 말하는 유기양분은 뭐니?
포도당. 포도당.
포도당입니다. 산소 여기 속하니 안 하니? 안 합니다.
아, 네.
알겠어? 그러니까 물과 이산화탄소를 이용해서 포도당이라고 하는 유기양분을 만드는 과정을 우리가 광합성이라고 해. 됐어? 그 포도당을 만들고 남은 찌꺼기가 단지 뭐일 뿐이야? 산소일 뿐이야. 되겠냐? 자, 그러면 이제 고등학교에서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건 뭐야? 화학 반응식 완성해야죠.
육육일육이요.
그렇죠. 여기서 포도당만 일이고 나머지 뭐 다 뭐였다? 육육육이었다. 맞냐? 이 작업이 어디에서 일어난다고? 식물의 잎에 있는 세포 속에 엽록체라는 소기관에서 일어나. 알겠어? 그랬을 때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거 기억나요? 얘네들이 어디를 통해서 그 엽록체까지 오는지. 경로 다 배웠어요, 중학교 때. 물은 어디를 통해 오니?
뿌리.
뿌리털에서.
수관.
됐어. 네, 삼투현상에 의해서 흡수돼서 어디를 통해서 와요? 물관 타고 와요.
아, 물관.
됐어. 물관을 타고 올라올 때 올라오는 현상이 바로 모세관 현상, 응집력, 근압 이런 거 이용해서 올라왔어요. 그래서 잎까지 옵니다. 됐죠? 이산화탄소 어디서 왔어요?
기공.
기공을 통해 들어왔어요. 되겠어? 그래서 각각 들어오는 입구가 달랐습니다. 걔네들이 모두 다 엽록체에서 만나서 포도당을 꿍짝꿍짝해서 만들죠? 자, 그럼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낮 동안에는 광합성을 해서 포도당의 형태로 만들어. 자, 만든 다음에 어떻게 했었어?
저장.
어떤 형태로 저장?
녹말.
녹말 형태로 어디다 저장?
뿌리.
아니요, 죽여버려. 입에다가 저장해요, 이 새끼야. 낮 동안에는 광합성 하느냐고요. 유기양분 만들어서 포도당이라는 하나의 입자를 여러 개를 쭉 껴서 녹말이라는 형태로 바꿔서 입에다가 저장해. 그래서 낮 동안에 정말 녹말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하는 실험도 중학교 이 학년 때 했어. 됐어? 아이오딘 입에다가 떨어뜨려서 청남색으로 바뀌는 실험 그거 한 거야. 알겠습니까? 네. 그랬다가 얘가 이동한다? 언제 이동하니?
밤에.
밤에만 이동해요. 밤에 어디를 통해 이동하니?
영양관. 어?
체관, 체관.
나 체관. 사랑해요.
요즘에 내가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저 얘기야. 사랑해요.
영양관 뭔가 되게 한국어 같지 않아요? 영양 이렇게.
체관을 통해서 이동합니다. 근데 체관을 통해서 이동할 때 형태가 뭐야?
영양.
설탕이죠. 왜요?
작은.
물에 잘 녹는 형태로 바꾸려고.
아, 은석이 최근에 배웠다고 똑똑한 거.
저 앞에가 아니라 안 맞아.
그래서 밤이 되면 물에 잘 녹는 설탕의 형태로 바뀌어가지고 됐어. 밤 동안에 어디를 통해서? 체관을 통해서 이동해서 각각의 열매들마다 뿌리 열매는 뿌리까지 가서 저장한 거죠. 줄기 열매는 줄기까지 가서 저장한 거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각각의 열매가 저장하는, 저장하는 마지막의 형태는 생물들마다 달라요. 우리가 알고 있는 감자, 고구마, 옥수수 이딴 아이들은 무슨 형태로 저장한 거니?
정말
네, 녹말 형태로 저장한 거죠. 쟤 뭐라 그랬니?
오히려 뿌리. 뿌리 형태. <laughs>
녹말이라는 영양분 형태로 저장하는 아이도 있고 단백질의 형태로 저장되는 아이들도 있어요.
콩.
콩이죠. 지방 형태로 저장되는 아이들도 있어요. 땅콩 같은 애들이죠. 포도당 형태로 저장되는 애들도 있어요. 양파, 포도죠.
포도당.
알겠습니까? 그래서 각각 저장되는 형태는 다 달라요. 하지만 초기에 광합성을 통해서 포도당을 만들어 바, 낮 동안에 녹말로 저장했다가 그래서 설탕으로 체관을 통해 이동하는 여기까지는 모든 게 다 똑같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됐죠? 이게 바로 광합성이에요. 되겠니? 그 다음에 기억. 광합성 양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작용이에요. 비생물적 요소가 생물한테 영향을 줘요. 광합성 양에 영향을 주는 거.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 씨오투의 농도.
빛의 세기 또. 야, 유빈이한테 물어보는데 그렇게 유, 유빈이를 도와주고 싶니?
사람
와, 나, 내, 나를 좀 도와줘라. 빛의 세기 또. 또 뭐 있어?
온도 온도 온도.
온도 또.
농도. 이산화탄소. 아닌데.
이산화탄소의 양이죠. 되겠어요? 이건 다 통합과학에 있는 내용이다. 통합과학에 있는 내용이다. 그냥 중학교에서 한 번 하고 버릴 내용이면 내가 이 자리에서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렇게 광합성에 영향을 주는 작용의 요소가 뭐가 있냐면 이산화탄소의 양이고요. 그 다음에 빛의 세기고요. 그 다음에 온도였어요. 그 중에서 기억나니? 얘네들의 양이 많아질 때 광합성의 양의 변화와 얘가 세질수록 광합성 양의 변화가 다른 모양이었어.
예.
기억나니?
네.
이산화탄소나 빛의 세기가 세지면 광합성의 양이 점점 뭐해집니까?
올라가다 일정해져요.
증가하다가 뭐하니? 일정하죠. 됐죠? 하지만 온도는요. 온도가 높아질수록 광합성의 양이 세지다가 뭐해지니? 뚝 떨어지죠.
쌤 주식 같아져요.
아, 진짜.
왜? 함부로 그런 얘기하지 마.
압박 아니 근데 반박 불가잖아. 반박.
반박 안 하잖아! 어디서 이 새끼들이 팩트를 날리고 지랄들이야.
주식 같아져요.
아, 순간 어, 헉했네. 너무 맞는 얘기다, 야. 요즘에 급락장이다, 급락장. 자, 그래서 이렇게요.
얼마 들어줬길래.
여러분들이 배운 것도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것도 작용에 대해서 배운 거예요. 광합성에 영향을, 영향을 주는 요소가 비생물적 요소거든요. 그게 영향을 받아 생물의 결과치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되겠어? 그래서 작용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 중에서 빛의 세기에 영향을 받는 건 뭐니 뭐니 해도 광합성 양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광합성을 할 수 있는 곳은 엽록체라고 하는데 엽록체를 가지고 있는 곳이 어딜까요?
잎 초록색 전체.
잎이요.
어.
잎이요.
줄기도 되지 않나요?
식물 중에서도 뿌리나 줄기에선 광합성 하니 안 하니? 안 해요.
안 해요.
그러니까 식물의 모든 세포에 엽록체가 있을 거라는 환상을 갖는 아이들이 가끔 존재해요.
나 있었는데 방금 전까지.
누구냐 진짜 병신 아니야?
그걸 깨드리는 거예요. 식물의 세포, 아니 근데 은근히 많아요. 식물의 모든 세포에 엽록체가 있을 거라는 환상을 갖는 사람들이 있는데 식물의 세포 중에 잎에 있는 세포에 엽록체가 들어있는데 그것도요. 이렇게 잎이 있어요. 잎이 있으면 이 잎을 잘라서 잘린 면을 보는 걸 우리가 횡단면을 본다 그래요. 중학교 때 봤어요. 자, 잎의 횡단면을 보면 잎의 껍질 만질 수 있는 부분을 뭐라 그러니? 표피라고 해요. 동물에 만질 수 있는 껍질은 뭐라 그럽니까? 이거 상피라고 해요. 상피라고 한다고요. 알겠어? 네. 그래서 표현 방법이 정확한 용어 자체가 달라요. 식물의 껍질을 우리가 표피라고 하는데 선생님은 여러분들 구분해드리기 위해서 앞표피와 뒤표피로 나눠서 그려봐 드릴게요.
어, 이 기억나요. 뒤표피 기억나요.
네.
엽록체는 앞쪽에 많아요.
아니 깨지 마봐요.
그래서 앞표피와 뒤표피로 나눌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요.
위치를 잘못 잡았어. 절로 잡을 걸.
아, 여긴 중간이 없어.
내 기억나니? 표피라고 하는 건 됐어. 한 층의 세포층인 거. 표피라는 세포들이 한 겹으로 되어 있어요. 됐죠? 이게 무슨 색깔일까?
초록색.
투명한 무색이에요.
아유, 어떤 새끼야 초록색. 어떤 까띠란 새끼야.
야, 서로 뭐라고 할 수 있는 레벨은 아니잖아. 서로 조용히 하자. 그 밑에 빽빽한 세포층이 있어요.
아, 맞다.
기억나요?
울타리.
네, 이거 울타리 조직이라고 해요.
저거 약간 그거 같다. 문어 알.
그 다음에 그 밑에 느슨한 세포 조직이 있어요.
벽에다 문어 해놨는데.
해면 조직.
네, 이걸 해면 조직이라고 해요. 그리고 너네 식물의 잎을 그리면 잎에 우리가 뭘 그리니? 잎맥이라고 하는 걸 그리죠.
네.
이 잎맥이 줄기에 있을 때는 잎맥이 아니고 뭐였어요?
네.
관다발. 알겠어? 그 잎맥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음.
됐어? 그 관다발 안에 있는 게 바로 물이 통과하는 물관과 설탕이 통과하는 체관으로 되어 있는 거였어요. 되겠죠? 그래서 얘는 위쪽이 물관, 아래쪽이 체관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됐어? 그래서 잎맥이 이렇게 배열되어 있습니다. 알겠냐? 그래서 얘네들은 잎맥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너네 그거 알아요? 표피세포가 바뀌어서 반달 모양의 세포 두 개가 한 세트로 바뀝니다. 그쵸? 자, 이 반달 모양의 세포를 뭐라 그러니?
오, 오, 오.
이걸 뭐라 합니까?
반달세포.
그러게. 반달 곰이 아닌 걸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내가. <laughs> 공변세포.
아, 맞다.
너네 과거 면접 보는 애들은 한 달 안에 완성해야 되는데. 그거 다 중학교 내용이잖아요.
어.
되겠어요? 남들은 이미 그거 다 외웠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저번 주하고 저저번 주에 목동에 있는 하이스트 애들 중학교 거 다 시험 봤거든요. 공변세포. 알겠습니까? 이거 공변세포인데 공변세포는 원래 무슨 세포였다? 표피세포가 변한 거다. 표피세포 하나가 공변세포 하나로 바뀐 거다. 공변세포 두 개가 한 세트인데 얘가 반달 모양으로 서로 마주보기 있기 때문에 가운데 뭐가 생길 수밖에 없다?
기공.
구멍. 이걸 기공이라고 부른다. 맞죠? 그래서 이 가운데에 기공이라는 게 형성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잖아요. 잎에 엽록체가 들어있는 세포가 있다며. 그럼 잎 전체에? 아니라고요. 특정한 세포에만 엽록체가 있다고요. 잎에서도. 됐어? 어떤 세포에 들어있니?
어. 어. 어.
수준 차이가 없어. 수업하기 딱 좋아. 수준 차이가 없어. 다 몰라.
공변세포.
울타리죠.
공변. 병신.
병신이라고 한 사람 손들어.
있어. 공변세포.
서우현이요.
서현이요.
아.
뭐예요? 실제로요. 잎에 있는 부위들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엽록체를 가지고 있어 광합성을 할 수 있는 곳은 딱 세 군데라는 거죠. 울타리 조직하고요. 해면 조직하고요. 공변세포에만 엽록체가 있어요.
맞잖아. 맞잖아.
되게 신기한 거 알아요? 공변세포의 원래 모체는 뭐예요? 표피예요.
오.
표피세포에는 엽록체 있어 없어?
어, 깜짝이야.
없어요. 근데 그게 공변세포로 바뀌면서 엽록체가 그 안에 들어가요. 알겠어? 그래서 너네 기억나요? 공변세포가 사실은 살아있는 세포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거?
네.
이거 팽압 조절하는 거거든요. 기공의 크기 조절하는 거거든요. 이 기공의 크기를 어떻게 조절할 수 있냐면 그 안에 있는 엽록체에서 광합성을 하면 포도당이 만들어지면서 농도가 뭐해져요?
진해져.
높아져요. 그걸 팽압이 높아진다 그래요. 그렇게 되면 얘가 수축하는 겁니다.
음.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농도 조절이 돼요. 됐어? 그랬다가 밤이 되면 포도당 다 이동시키죠. 그러면 농도가 다시 뭐해져요? 낮아지죠. 그래서 이게 이완하는 거야. 그래서 기공이 닫히는 거야.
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걸 팽압 조절이라고 해. 공변세포에 엽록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야. 알겠습니까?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식물의 잎에서는요, 엽록체가 있기 때문에 광합성할 수 있어. 그 엽록체가 있는 부분이 울타리 조직, 해면 조직, 공변세포라고 하는 이 세 군데에 엽록체가 있어서 광합성을 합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광합성 양은
울타리.
울타리 제일 많죠.
울타리 조직에서의 광합성 양이 제일 많겠죠. 그 다음
해면.
해면.
해면 조직이겠죠. 그 다음 뭐예요?
공변.
공변세포.
공변세포예요. 일반적으로 육지생물들은 공변세포가 다 어디에 배치되냐면 뒤쪽에 거의 대부분 배치됩니다. 앞쪽에도 가끔 있지만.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요런 형태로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잎을 보면 초록색인데 꼬맹아, 표피세포는 투명한 무색이야.
알겠어? 그 투명한 한 층의 세포층을 통해서 우리가 울타리 조직을 보니까 앞쪽은 진한 녹색이야. 근데 뒤쪽은 이 표피 세포를 통해서 뭘 보는 거니? 해면 조직을 보는 거니까 진한 정도가 달라. 앞뒤에 명암 차이가 생겨. 알겠어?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햇빛이 쨍쨍 비치는 곳에 어떤 식물이 살아? 햇빛이 쨍쨍 비치는 곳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여기를 양지. 됐어? 햇빛이 잘 안 드는 그늘진 곳을 뭐라 그러니? 음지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양지식물, 음지식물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야. 자, 그 중에서 양지에 살고 있는 아이들은 햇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햇빛이 투과를 잘해. 그럼 광합성 많이 하고 싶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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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광합성을 많이 할 수 있는 조직이 많으면 좋겠지.
네.
네.
그러니까 얘는 울타리 조직이 두 겹이야.
우와.
울타리 조직이 두 겹이 되니까 잎의 두께가 뭐 할까?
두꺼워져요.
두껍겠지.
두꺼운다? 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근데 음지식물은요, 울타리 조직이 두 겹이면 햇빛이 약하기 때문에 그 밑에까지 햇빛이 잘 투과할 수 있니 없니?
엄청.
없어. 그래서 얘네들은 울타리 조직이 한 겹이야. 그러니까 잎의 두께가 뭐해? 얇아. 알겠어? 그래서 너네가 가지고 있는 책에서요, 어디를 보고 따라오시면 되냐면 지금 선생님은 이백오십이 페이지 하고 있어요. 이백오십이 페이지 보시면 거기에 맨 위에 그림에 양지식물과 음지식물의 잎의 두께 차이를 그려드렸어요. 맞아요?
음.
찾아니?
네.
양지식물은 울타리 조직이 두꺼워서요, 잎이 두껍게 자라고 있고요. 음지식물은 울타리 조직이 한 겹이에요. 잎의 두께가 얇다고요. 알겠어? 이게 빛의 세기에 의해 결정되는 겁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빛의 세기에 따라서 잎에 뭐가 달라진다? 두께가 달라진다. 두께 차이가 생긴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파장의 길이라는 것도 영향을 주는데요. 너네 알죠? 빛이라는 건 사실은 빛 에너지다. 그리고 빛이라는 건 뭐다? 파동이다. 되겠어? 그럼 파동이라는 건 한 지점에서 생긴 진동이 퍼져나갈 때 그 안에 있는 매질을 진동시키는 거죠. 그러면 파동의 에너지가 진행하는 방향과 이 안에 있는 매질이 떨리는 방향 사이에 관계에 의해서 에너지가 진행하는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매질이 진동하면서 가요. 이거 무슨 파?
피파.
이거 종파.
아쉽다.
그 종파에 피파가 있는 거고요. 에너지가 퍼져나가는 방향과 매질이 떨리는 방향이 수직해요. 이거 무슨 파?
횡파.
이거 횡파요. 됐어? 이렇게 되죠. 그랬을 때 횡파로 설명을 하면 가장 볼록 튀어나왔을 때가 뭐라 그런다?
어.
마루.
음.
쏙 들어간 부분 뭐라 그런다?
골.
골. 백만 년 전에 배웠죠. 마루에서 마루까지의 최단 거리를 뭐라 그러니?
파장.
파장이라고 해서 우리가 람다라고 표현해요.
화산.
그래서 한 파장의 길이가 뭐 사 미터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되겠어? 또는 마루에서 마루까지 걸 가는 최단 시간은 뭐라 그러니?
바, 어?
큰일 났네. 면접 보러 가야 되는데. 주기라 그래요.
아.
한 주기. 한 번 진동하는데 걸리는 시간. 알겠어? 그러면 일 초 동안에 진동하는 횟수.
진동수.
진동수는요, 주기의 역수죠.
네.
그러니까 주기가 이 초라 그러면 진동수는 이분의 일 헤르츠야. 기억나니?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자, 그 다음에 이러한 파동이라는 것도 퍼져나가기 때문에 빠르게 속력 가지고 있어요. 그럼 파동의 속력이요. 속력이라고 하는 건 시간 곱하기 뭐예요? 아니죠. 시간분의 거리죠.
시간분의 거리.
와, 쌤도 쌤도 면접하면 떨어지겠는데.
됐어요? <laughs> 네. 야.
쌤도 면접이 떨어지셨는데?
자, 시간분의 거리죠. 파동에서의 시간은 뭡니까?
주기.
파동에서의 시간은 주기죠. 주기분의 거리는 뭡니까? 파장이에요.
와?
됐어? 근데 너네가 보시는 것처럼 파장 곱하기 주기분의 일인데 주기분의 일이 뭐라고요?
진동수.
진동수죠. 그래서 파동의 속력을 우리가 주로 뭘로 구하냐면 F 람다야 이렇게 쓴다고요.
우와.
알겠어? 진동수 곱하기 파장의 길이라고요. 이게 빛의 속력, 광속은 우리가 C로 쓰죠. F 람다. 맞아? 근데 너네 알죠? 광속은 변하는 게 아니다. 불변한다.
예.
그러면 이 값은 항상 일정하니까요. 진동수는 파장분의 뭡니까? 광속이죠. 그럼 뭐야?
음.
이 값이 일정한 값이니까 파장하고 진동수는 무슨 관계다? 반비례 관계다.
아.
이해되니?
네.
이해되니? 파장하고 진동수는 무조건 반비례 관계가 있어요. 자, 근데 이러한 파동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 빛의 에너지, 소리 에너지, 알겠습니까? 네. 이런 파동의 에너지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그 파동의, 됐어? 진동수의 제곱에다가 A 제곱인데 A가 뭘까요?
상수.
어떤 매질이 왔을 때, 어떤 진동이 왔을 때 여기 있는 매질을 끌어올릴 수 있는 에너지. 매질이 최대한 이동한 거리, 이거 뭐라 그럽니까? 이거 진폭이라고 합니다.
음.
오.
진폭. 맞아요. 진폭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진폭의 제곱에 진동수의 제곱을 곱한 만큼이 각각의 파동이 갖는 에너지예요.
음.
맞지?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파동의 에너지를 결정을 할 때 진동수가 크면 에너지가 뭐 한 거예요?
그지.
큰 거죠. 그러면 진동수가 크면 에너지가 크다는 얘기는 파장은 뭐야 에너지가 크다는 얘기야? 짧아.